하얀
아 힘들어요. 아침부터 아침부터 힘들다고요. 힘들어요. 힘들어요. 가가가가.
오마이가 먼저 시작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마이가 먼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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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.
아니 아니 이거 아니 다른 사람 거 쓰면 안 되지. 아. 아니 그 그거는 시온이랑 썼어.
사쿠야. 사쿠야 何してる。サク何して。お前がもう。怖い怖い怖い。 사쿠야 폰을 뺏어버렸습니다.
네.
지면 오늘 숙소 갈 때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사줄게.
네.
콜?
공항 갈 때.
콜? 어. 공항 갈 때 입혀주는 대로
어.
이게, 이게 점수야. 이 안에만 들어오면 돼.
아 진짜요? 아.
근데 안쪽에 들어올수록 이기는 거야. 우와! 이 점. 어, 십칠 점. 이미 이겼죠?
저희 이제 멤버분들
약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찐마! 찐마 중이십니다.
네, 저 이제 멤버분들 들어가 볼게요.
저희가 아이스크림은
아이스크림이래.
전용 됐다.
좀 위험한데.
아,
에이에이에이에 참석해서 저희가 포텐셜 상을 받았는데요. 이 이름 포텐셜 상처럼
仕事の話はいいから僕のことそんなに僕がこうする。
와, 와 이거 진짜 와.
이, 삼, 대 일 하시면 안 돼요. 이, 삼, 대 일 하세요. 이, 삼, 대 일 넘어가시면 돼요.
들어와 그럼.
다쳐요.
들어와. 아, 사쿠야가 요새 힘 쓰셨다고 맨날 자랑하거든. 너가 시작해.
아, 이거 뭐예요?
이건 그냥 앉는 거잖아.
시작.
So easy.
아, 힘들어.
자꾸 더 커서 와.
아, 아파. 아, 아.
아니, 너가 힘줬잖아. 아, 근데 잘만 하면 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예? 아, 시온이 형이?
응.
아.
준비 시작. 준비 시작. 오, 센데. 준비 시작. 오, 센데. 준비 시작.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사쿠, 사쿠 오늘부터 기아팬 할 거야?
해야죠.
해야죠.
해야죠. 형이 하는데.
어떤 선수가 제일 좋아?
사쿠 선수 알아?
왜?
모르지 아직.
오시영.
오지영 선수.
그냥 이렇게.
빡세게 쳐낸다.
그냥 시즈,
형은 형은 잘 치.
그냥 시즈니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
그러면 빡세게 칠 수밖에 없잖아.
생각하면 어떻게 되는지. 음, 차가워.
손이 너무 차가워.
아, 저 춥다고요 지금.
어?
추워요 좀.
추워?
어.
난 춥진 않은데 손이 왜 이렇게 차갑지?
음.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아, 아, 아. 솔직히 좀 떨리죠.
긴장되네.
보여요.
나는 근데 그런 떨림이 아니야. 그냥 빨리 무대하고 싶어.
기대.
왜 떨어 아직도?
이거 한번 뒤에 보고 이렇게 하고 살금.
忘れっぽいんだな。
ありがとう。でもどうして？
さて、どうしてでしょう。
忘れっぽいんだな。
그거 시온이 형이 진짜 귀여움.
멜론.
귀걸이 너 거야? 나비?
저 나비 좋아하는 거 알아요?
아니.
모르죠?
응. 왜?
아무것도 몰라요.
아 이제 이제 진짜 감 잡았어.
<laughs> 왜 다른 사람 바꿔. 다른 사람 부르네.
負けやつ。 여기에 어, 어디 갔지?
지갑이 진짜 귀여워.
여기, 여기 시온이가 있어요.
응? 오. 어, 어 뭐야? 이거 언제지?
그 프리데뷔 투어
때 엠디.
프리데뷔 투어.
와, 추억이네.